가방이, 가방이 이제 하이라이트지. 가방 이쁜데.
꼼대 가디건 얼마에 파세요? 꼼대 가디건.
꼼대, 꼼대 저거 오만 원.
네고 네고. 네고.
그래서 한국 사람들 안 돼.
현금 있는 맞춰달라는데.
소금 삼만 원 내보세요.
에?
꼼대 삼만 원.
꼼대 삼만 원? 아, 팔면 파는데, 팔면 파는데 지금 아, 아. 오케이 삼만 원. 오케이 삼만 원. <laughs> 오케이, 빨리 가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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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다. 저 티는 얼마예요?
응?
저 줄무늬 티.
제임스 제임스 얼마예요?
생쟁이 일단 입어놔봐. 아, 아 진짜 싸게 줄게.
꼼대는 내가 살래.
진짜 싸게 줄 테니까 입어놔봐. 이거 진짜 내가 한 번도 안 입었어. 진짜 뽕 치고 내가 이거 딱딱해가지고. 이거 아니야? 아, 매니아네. 매니아네 이분. 커플티에서 남자친구 주면 되겠네. 이거 나머지 이거 하나. 빨리 입어봐. 빨리 빨리 입어봐.
난 꼼대.
오케이 오케이.
얼마나 입으셨어요?
근데 이건 뭐 한 세 번 입었지 뭐.
그럼 한 열세 번 입었겠네요?
아니야 아니야. 한 이십 번 입었지 뭐.
이거 솔직히 몇 번 입으셨어요?
그 가디건 솔직히 한 열 번 안 입었지. 진짜 열 번 안 입었어.
도풀이.
근데 진짜 저거 몇 번 안 입었어. 아니 이만 원에 사놓고 무슨 이백오십 없나?
저거 신고 촬영 가는
<laughs> 인싸템이야 이게 바로 촬영장 인싸템. 이거 신고 가면은 대학교 대학생활 인싸템인데 이런 게.
아, 음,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요.
이런 것도 지금 딱 딱 내 패션에 완전 딱이잖아 지금.
너무 큰데요?
딱이네. 그거 그거 알지? 그거 생쟁이 한 번 빨면 바로 줄어드는 거.
그건 그렇죠. 이거 얼마에 파시는데?
이것도 똑같은 거야. 삼만 원 줄게 내가.
삼만 원이요?
어. 빨리 삼만 원씩 줘봐요 빨리.
삼만 원? 두 개에 삼만 원이요?
어, 나 현금 있나? 두 개, 두 개 선물.
아 그러면 두 개 해서 오만 원 줄게 내가. 잘 됐네. 아 고객님, 아이 감사합니다. 아 다음에 또. 오케이 오케이. 아 다음에 또 이용해 주십시오. 아, 안 좀만 입었네. 아 오케이, 팔았어 드디어. 첫 캐시 했어, 첫 캐시 했어.